안녕하세요. 미국 주식하는 인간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은 트럼프가 중국에 대한 소프트웨어 수출 제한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오며 무역 불안감이 커진 것이 영향을 미쳐 3대 지수는 일제히 하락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이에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을 겨냥한 광범위한 소프트웨어 수출 제한을 검토하면서 노트북과 항공기, 엔진 등과 같은 미국산 소프트웨어가 사용된 다양한 수출품을 대상으로 한 규제안을 논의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이 같은 행보는 중국의 희토류 수출 제한 방침과 미국 선박에 대한 신규 항만 요금 부과에 대응한 조치라 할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미국과 중국은 계속해서 광범위한 기술 제재가 이뤄지고 있고, 미국이 치면 중국이 다시 치고, 그리고 중국이 치면 다시 미국이 치는 상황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의 상황은 미국이 중국에 대한 압박 수위를 한층 높이려는 기로가 존재함을 보여준 것이라 결국에는 에이펙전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전략적 카드라 할 수가 있는데요. 이에 이날은 미중 갈등이 다시 부각되면서 금과 비트코인 그리고 대부분의 자산, 특히나 AI 관련주가 동반 하락을 했고, 이에 이날 반도체 업체들은 퀄컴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하락세를 보여주는 모습을 나타냈죠. 거기다 은행주 역시 이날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 특히나 넷플릭스는 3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다소 엇나가면서 이날 무려 10%나 급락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에 저희 생각은 지금 8월 이후 급등세를 보였던 종목들에 대한 과열이 다소 진정되고 있어 투기적 종목의 상승세는 일시적으로 멈춘 상태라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기업들이 실적이 잘 나오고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들은 그렇게 하락세는 크지 않은 것으로 나타내고 있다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장 마감 직후 나온 테슬라의 실적을 보시면 올해 3분기 매출 증가세는 회복을 하며 역대 최대 분기 판매 실적을 기록했지만 순이익은 시장 전망치를 미치지 못하자 주가는 갑자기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에 테슬라의 3분기 매출은 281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2%나 증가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거기다 시장의 예상치는 263억 달러 수준이라 매출은 예상보다 잘 나왔다 말씀을 드리며, 반면 주당 순이익은 50센트로 시장 예상치 54센트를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따라 지금 시간외 거래에서도 약 3%가량 하락을 하고 있고 한때는 4% 이상 내려가는 모습을 나타냈죠. 그리고 테슬라의 전체 순이익은 37%나 줄어든 13억 7천 달러 수준이라, 이렇게 전체 순이익이 줄어든 이유는 관세와 구조조정 비용 증가 그리고 탄소 배출권 판매 수익 감소가 이어졌기 때문이라 할 수 있으며, 이에 머스크 역시 지난 2분기 실적 발표 당시 전기차 세제 혜택 종료와, 그러니까 이번 9월달 들어 차량이 많이 판매가 됐지만 이제 10월부터는 이러한 세제 혜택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테슬라 차량 판매가 더 크게 상승하지 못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다는 것이고, 그리고 추후 관세 부담 증가가 테슬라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 예상을 하면서 앞으로 이 같은 이슈가 계속 발생할 수 있다고도 밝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리고 지금 이번 3분기 실적에서 가장 중요했던 점은 테슬라의 매출 그리고 EPS 상승세가 이어질지 여부도 있었지만 결국 로보택시가 언제 상용화될지에 대한 일정이 주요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머스크는 이번 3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올해 말까지 오스틴의 대부분 지역에서 로보택시의 안전운전자가 없을 것이라 밝혔고, 또한 규제 승인을 기다리는 동안 연말까지 약 10개 대도시 지역에서 로보택시를 운영할 것이라 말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현재 3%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고 이날도 장중한때는 429달러까지 내려가 확실히 이번 3분기 실적 발표로 주가가 꽤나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테슬라는 한동안 실적이 좋지 않아 주가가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그럼에도 향후 로보택시 그리고 옵티머스에 대한 미래 성장 기대감으로 주가를 470달러까지 올렸고, 오늘 밤 장도 유심히 봐야 될 것은 이 또한 머스크가 또다시 어떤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 주가의 방향성이 정해지기 때문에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머스크가 만약 또 다른 화제성 발언을 제기하게 된다면 주가는 또다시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지금 시장은 아이온큐 그리고 리게티와 같은 양자 컴퓨팅 관련 주가들이 크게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지금 구글이 검증 가능 양자 우위 알고리즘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는 소식이 나오자마자 그동안 크게 올랐던 양자 컴퓨팅 관련 종목들이 급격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아이온큐와 리게티 그리고 디웨이브 컴턴 등과 같은 주식들이 크게 하락을 하고 있고, 이러한 말은 즉 이 양자컴 주식을 투자를 꺼리고 이제는 빅테크 쪽으로 투자 포인트가 옮겨가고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에 따라 이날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는 상승세를 보였고 엔비디아와 브로드컴 역시 크게 하락세를 보여주진 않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아이온큐의 차트를 보시면 진짜 84달러를 찍은 이후 급격하게 하락세를 타면서 현재는 55달러까지 내려왔고 이날 장중한때는 52달러까지도 내려가 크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이러한 주식들은 결국 테마 그리고 모멘텀으로 주가를 계속해서 상승을 일으켰고 더욱이 이러한 주식들은 중소형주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고도 말씀을 드렸죠. 이 아래 왼쪽에 보이시는 RSI는 지난 9월 이미 87까지 올라 이 얘기는 주가가 과매수 상태에 있다는 것을 말한다 할 수 있고, 이렇게 주가가 과매수 상태에 있으면 여기서 돈을 더 투입을 해서 주식을 산다기보다는 아 이제는 주가가 많이 올랐구나, 그러면은 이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타날 수도 있겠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해야만 주식시장에서도 꾸준히 살아남을 수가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욱이 이렇게 RSI가 80 이상을 찍고 이제 하락을 하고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 아 이제 신고가를 뚫었기 때문에 다시 더욱더 올라가겠다 싶어 대부분의 자산을 투자를 했던 개미들이 많았다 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렇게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리스크고, 그리고 또 우리 소중한 돈의 파킹을 안정적이고 꾸준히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빅테크 기업의 비중을 높여야지, 이러한 중소형주의 비중을 높인다면 이렇게 크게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시기 때는 멘탈이 굉장히 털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에 또 아이온큐가 이렇게 하락을 한다고 해서 계속해서 하락을 한다는 것은 아니고 또다시 모멘텀을 찾고 상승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찾아오기에 이러한 시기를 잘 견딘다면 결국 이러한 모멘텀을 가진 주식들은 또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찾아올 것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지금 반도체 주식들을 보시면 최근 흐름세가 좋진 않아 제가 다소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러한 이유는 지금 울트먼이 빅테크를 오픈 AI와 묶는 방법이라는 기사가 영향을 줘. 최근 몇 달 동안 오픈 AI는 엔비디아와 그리고 AMD 그리고 브로드컴 등과 잇따른 초대형 칩 구매 계약을 맺었고, 그러면서 엔비디아로부터는 1,000억 달러 투자를 받아냈고 AMD로부터는 막대한 규모의 신주 인수권을 챙겨 브로드컴과는 어떤 조항도 있는지 아직 알려지진 않았지만 지금 의도치 않게 울트먼은 시장에 FOMO를 심어주고 이 회사 저 회사 찔러가면서 급등세와 급락세를 일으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엔비디아는 최근 오픈AI의 행보를 통해 주가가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만 걱정은 되지 않아. 그러한 이유는 계속 엔비디아가 이렇게 독과점으로 칩셋을 공급하게 된다면, 그렇게 되면 미국과 다른 나라에서 독과점 이슈가 또다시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오픈AI가 이런 AI 시장을 더욱더 발전시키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엔비디아를 보시면 이날 장중한 땐 176달러까지 내려가 꽤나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이날은 V자 반등을 통해 180달러까지는 올라왔고, 실제 엔비디아가 지금 매출과 주당 순이익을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금 AI 산업에서 시장이 큰 불안감을 갖고 있지만 우리는 이러한 것을 보고 아, 이것은 정말 기회다. 아직까지 사람들이 AI가 돈을 벌고 있지 않고 이 사업 자체가 곧 무너질 것이라는 불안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주식 엔비디아가 아직까지 180달러에 머물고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최근 HSBC가 엔비디아 목표 주가를 크게 상향 조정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엔비디아는 좋은 흐름세를 보여줄 것이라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리고 또 팔란티어 역시 이날 하락세를 보여 꽤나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고 이에 주가 역시 장중한테 169달러까지 내려가는 모습을 나타냈죠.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은 이번 3분기 팔란티어 실적은 굉장히 잘 나올 것이라 말씀을 드리며 그에 따라 주가 역시 좋은 흐름세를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에 우리는 또 다가오는 팔란티어의 3분기 실적을 확인을 하고 이전과 똑같이 이러한 기업의 공부를 지속적으로 하면 될 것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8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